이십 지지요? 왜 지지를 치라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상대하지.
한 번만 설명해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칼리는 클대로 걷고 그렇게 포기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애초에 그렇게 포기하니까 안 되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게임은 할 때까지 해봐야 돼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도 후반챔도 많아요.
공격 준비 완료.
베인도 있고. 나 이것만 먹을게. 오케이, 먹어. 게임은 던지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든 갈 때까지 가야 돼. 이악 물고 버텨야 돼 그냥. 와우. 근데 이건 살짝 아니지.
공격 준비 완료.
믿어요 저는.
내가 상대하지.
상대는 리신. 음. 심상치 않은 봉풀추 쓰레쉬. 육 레벨까지 안 터지고 육 레벨 넘기면 성공. 맞죠? 아, 이게 오늘 그거 하네.
공격 준비 완료.
컴퓨터를 껐다 켰어야 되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 블루 봐줘요. <clears throat> 쓰레쉬 올 것 같아. 이 친구 전멸 서슴없이 쓸 것 같아. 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죽어버려. 가는 중, 가는 중이긴 해.
덤벼보아라.
가는 중이긴 해. 야, 얘들아, 뭐하냐 여기서 싸우는데. 아니, 야, 다리우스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아, 나이스 다리우스. 나 가는 중. 에헤이, 이 친구 봐라.
시작이다.
근데 또 막상 보면 너무 뚜벅인 것 같기도 하고. 라인전 너무 세.
공격 준비 완료.
어, 오늘 마우스가 살짝 빠른 것 같네. 새로 오신 분들 너무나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더.
내가 상대하지.
그렇지.
공격 준비 완료.
물약 하나 먹어주고요. 평타 이. 그거 할 수가 없어. 반론 할 수가 없다.
덤벼보아라.
리신 풀 없지? 풀 없으면 뭐야? 내가 너 잡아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본인 가는 중. 평타, 평타, 평타 Q. 아. 리신, 리신 잡으러 간다 나.
다음은 누구야?
오케이, 뺍시다. Q 피해야 돼요. 오. 아, 이거 근데 할만했는데. 아, 살짝 아깝다. 기다려. 리신 이기잖아 내가. 왜 와이? 얘 풀 없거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친구 봐라. 너 풀 없잖아.
어, 이거 제드야 한 번만 와줘. 아, 다리우스 분 저희, 저랑 듀오예요. 듀오. 듀오는 믿을만하지.
시작이다.
리신 내려감. 와, 잠깐만. bottom 씨에스 뭔데 두 배 차이나? 시계 발리고 있는데? 제가 강타 아껴가지고 잘하면 스틸도 가능하거든요. 이 친구 체력도 없었어 아까.
이거야. 짜잔! 내가 돌아왔다.
와, 씨, 빨리 먹는 거 봐. 개사기 챔프. 아니지, 리신 버, 너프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사기 챔프 아니야. 이렇게 됐을 경우 성장해 줍시다.
시작이다.
진짜 잭스한테 최대의 적 칼날부리. 얘만큼 먹기 힘든 게 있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런가 그런가 보네요. 리신 좀 빡센데? 리신 집 가고. 집 타임을 항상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그래도 한 캠프 더. 야, 아, 가고 있다고요. 나이스, 잘하네. 걸어주고.
처치.
오케이, 나눠 먹읍시다. 아, 진짜 성질도 급해. 용체크 한번 해주고요. 핑와 박아주고. 서럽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서럽다, 서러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그로 한번 끌었어.
아군이
와, 잠깐만. 살짝 뒤로 갈까?
No! God, please, no!
아, 가면 죽을 것 같은데, 나?
No! No!
아, 앞만 봐도 가면 죽어. 가면 죽지만서도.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아, 씨발. 하지 말걸. 하지 말걸. 다리우스!
적을
나이스. 한 번만 살아줘. 나 까비 풀 썼다. 이거 맞아요? 안 될 것 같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았다. 이득.
보여주나? 나이스! 아! 아, 저거. 음.
공격 준비 완료.
아, 너무 아쉬워. 더블 킬 각이었는데 살짝 아깝다. 이거 먹자, 이거, 이거. 얘들아, 와봐요. 형님들 한 번만 와주세요. 근데 안 와도 되지 않을까?
내가 상대하지.
나 탐식이어서 될 것 같아.
적을
그리고 이제 단검도 있고. 나이스 제드. 가고 있긴 한데 죽었다.
덤벼보아라.
근데 가고 있긴 해. 와, 리신 레전드. 밀어줄게. Good. 야, 리신 레전드.
시작이다.
<laughs> 우리가 조금 더 일 인분을 해야 돼. 네, 맞아요. 제드를 믿어야 되는데. 제발! 나이스! 와, 이거 카이사 개무리 해줬다. 내가 막아줄게, 형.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거 해. 형, 내가 막아줄게. 이거 잡지 않을까? 나이스, 싸가지 없는 놈.
내가 돌아왔다.
오케이, 먹어, 먹어.
학살 중입니다.
와, 이거 개꿀이다. 너무 달았는데, 방금? 아, 졌는데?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와, 씨. 가는 중, 가는 중.
공격 준비 완료.
가는 중. 제드야, 정신 차려. 아래로 와야지. 이렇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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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그냥 빼. 나, 나 혼자라도 죽을게. 아, 진짜. 그렇다고 죽었으면 안 됐는데. 뭐 한 거야, 방금. 어, 백팔, 백칠, 백팔, 스무, 백 개. 와, 와, 아칼리 왔다, 아칼리. 와, 나이스 베인. 이건 좋았다. 앞구르기 쓰는 거 봐라. 이 친구 좀 위험하다. 용 나왔다. 용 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 살짝.
뺍시다. 베인이 지우겠지 뭐.
내가 상대하지.
와, 너무 세. 미쳤어 딜. 그래 죽진 않아. 잭스인걸. 헤르메스 빨리 뽑아보자. 아씨. 이십 지지요? 왜 지지를 치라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상대하지.
제압되었습니다.
한 번만 설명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칼리는 클대로 걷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게 포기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애초에 그렇게 포기하니까 안 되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게임은 할 때까지 해봐야 돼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도 후반 챔프 많아요.
공격 준비 완료.
베인도 있고. 나 이것만 먹을게. 오케이, 먹어. 게임은 던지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든 갈 때까지 가야 돼. 이악 물고 버텨야 돼 그냥. 와우. 근데 이건 살짝 아니지.
공격 준비 완료.
이악 물고 가야 돼요. 그냥 이악 물고. 지더라도. 지더라도 해야 돼. 이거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너무 간과하는 게 있는데, 서렌이 나와서, 서렌이 만들어지고 나서 너무 게임을 많이 포기해버려요 사람들이.
이겨보아라.
여기 부실골이에요. 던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풀 썼잖아. 솔직히 우리도 한타에서 뭉쳐서 먹으면 할만해. 야 잠깐만 얘들아, 이거 좀 봐주면 안 되겠니? 아무도 못 구나. 제드야 스플릿 좋아. 나쁘지 않아. 나 이거 먹고 올게 얘들아. 근데 제가 봤을 때 던지는 사람은 없어. 그냥 상대방이 잘할 뿐.
생존
저희 팀이 지금 던지는 사람은 없어요. 제드도 열심히 하고 있어. 다만 실력이 안 되는 것 뿐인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다른 중. 쓰레쉬. 와 잠깐만 한 번만 살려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 왔어. 이거 화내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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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잠깐 뺄까? 빼자 빼자 빼자. 우리 우리
내가 상대하지.
돌아가 돌아가. 와봐 와봐.
와, 카이사 준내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 봐야 돼요, 다리우스님. 카이사.
적 더블 킬.
오, 살짝 뺄까?
자비를 베풀지 공격 준비 완료.
아, 리신 너무 세다. 한 명만 노리지, 벨코즈야. 아깝다. 리신 좀 치네.
남
하... 원딜 봐주는 거 맞지? 야, 너 궁 있잖아. 아, 야.
시작이다.
야, 너 궁 있잖아, 너. 왜 이렇게 아껴, 궁을 아까부터.
제압되었습니다.
야, 칼리는 좀 무리 아니냐, 우리? 대패까진 아니고 조금 많이 졌어. 와, 가는 중.
적이
와, 이 친구 봐라.
이제 내 차례다.
될까, 이거? 아, 안 될 것 같아. 빼자. 와, 씨발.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쉽다.
더블 킬.
나쁘진 않았는데 아쉬워. 여기까지. 나 집 빨리 갔다 와도 되냐? 아니, 안 될 것 같아. 어, 이거 살짝 구도가 안 좋아. 잠깐만, 나 크게 돌아가는 중. 와, 벨코즈. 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와, 잠깐만, 나 여기까지. 난 여기까지야. 나이스. 집 빨리 가서 바론. 용 이 분. 우리 이거 미드 푸시하죠, 이거? 바론도 있는데 롬바도 있잖아, 우리. 살짝 사릴까? 아칼리 우측 하단. 와, 잠깐만. 살짝 사려봐. 와씨, 저기 짱짱한 애들 온다. 나이스.
아, 내가 돌아왔다.
살짝 뒤로 빼면서. 아, 제드가 먼저 선 진입 한번 해줘도 나쁘지 않은데? 나이스, 가는 중.
살짝 빼주면서. 난 살짝 빼주면서 E 돌려주고요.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나는 미드 밀게요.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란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약간 이거 이기면 이걸 나진이긴 한데. 들어오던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 들어오던가. 어, 들어오던가. 들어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뺍시다. Top으로 가자. Top으로. 빨리 가, 빨리. 집 가고 있긴 해. 난 여기까지. Q 한번 쓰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한번 돌려주고. 난 여기까지. Smite 써주고 W. 어, 저거 못 잡아? 스턴 걸어주고. 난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잡아도 돼 저거.
파괴했습니다.
저 안 잡아도 돼. Mid 밀어. Mid top 밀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는 중. Nice. Nice nice. 아, 결국에 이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봐요. 포기 안 하면 이긴다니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들 게임.
포기 안 하면 몰라. 그 게임은. 던지는 사람만 없으면 그 게임은 몰라요. 롤은 부실골이잖아 더더욱. 우리도 던졌는데 쟤네라고 안 던질까.